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새로 나온 구울 잘하고 계신가요? 이게 처음 시작부터 상당히 어려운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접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딱 기초 구울 되는 방법, CCG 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구울 되는 방법입니다. 처음 캐릭터를 선택을 할 때 구울을 선택했다고 해서 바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기본인 상태이고 RC를 모아서 구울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RC는 퀘스트 또는 아이템을 먹어서 획득할 수가 있으며 정확한 RC 나온 것은 없지만은 약 3000은 넘게 모아야지 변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RC 확인하는 방법은 병원에 가서 이제 병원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50% 미만이 되면은 컨트롤 2로 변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야?
아, 아니다.
반피 깎이는 거?
오, 뭔데? 뭐가 깜빡깜빡거린다. 갑자기 뭐야? 뭐야? 왜 이렇게 글자 낀다. 뭐야? 키가 줄어들면은 이렇게 떴다, 떴다, 떴다. 이 상태에서 컨트롤 E. 오! 오! 선생님! 저 울버린이 됐습니다.
어, 그거 레어였나? 그럴 거임.
아, 이게 레어야.
그걸 레어 맞음.
구울은 좋은 게 포인트로 변경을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샵에서 구울 포인트를 누르고 여기 보면은 뭐야, 포인트가 많이 주고 이거 구울 포인트가 생각보다 많네.
잠깐.
컬러랑 다 바꿀 수 있고. 일단 수락 이거 레어니까 일단 레전드 뜰 때까지 수락 변경해버려. 뭐야?
어, 뭐야? 아, 변신은
어, 윙이다. 아까 원래가 요모였네.
요모, 요모 전설이었네?
요모면
야, 죽일까? 이거를 일단 누르기 전에 한번 변신해보자. 아, 이거 팔 이거네. 이거는 똥구멍에 이거 하나 나오는 거구나.
츠키야마가 뭐지? 아,
레어임.
오, 손에 이렇게 되어 있다.
레어임.
이거는 마유?
어? 저거 전설임.
어?
이거 전설임. 일단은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카구네를 고르면 되고 선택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변경을 할 수가 있고. 오케이, 오케이. 두 번째는 CCG입니다. CCG는 아주 간단합니다. CCG 건물로 가서 메인 NPC한테 말을 걸어주는데 join CCG가 나올 때까지 말을 걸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만약 혹시라도 안 뜨게 된다면은 제접을 해서 다시 말을 걸게 되면 됩니다. 아, join the CCG 이렇게.
예. 예.
I'm ready join! Thank you!
퀘스트에서 돈 모아서 여기서 무기 살 수 있거든요.
기본은 마찬가지로 이거 주먹으로 좁혀고 싸워서 이제 돈을 모으고 이 돈을 이렇게 사야 된다. 아, 구울 먹기랑 아가리 아가리란다. 아오기리 고품질 보스 배트 받으라고?
예.
가보자. 여기다.
미디움에.
싸운다, 싸운다.
그래서 그냥 구경만 해도 되긴 하는데 더 빨리 할 거는.
아, 빨리 끝내려면은 옆에서 도와주고 잡아야 되는 거고, 아니더라도 이렇게 구경을 하면은 된다. 야, 이게 쉬운보다 훨씬 더 이지한 방법이긴 하네. 끝났다. 아, 근데 점막은 문제인데요.
아, 사라집니다.
아, 사라집니까? 아, 됐다.
네, 그리고 보상받으면 됩니다.
취득 경험치 200이다. 이렇게 해서 상자를 먹고, 아, 요렇게.
누가 이기든 보상 줘서
오, 상자 개 많이 주는데요. 자, 이제 CCG는 이제 등급을 올려야 되는데 기본이 3등급으로 되어 있고 더 높은 좋은 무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1등급까지 올려야 합니다. 등급을 올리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 아, 첫 번째 거는 B로 확킬, 두 번째 거는 방금처럼 경험치 획득.
몇 단.
아, 이걸 다 깨야지 이거 등급이 올라가는 거야?
예.
아, 네 번째 거는요? 아, 네 번째 이벤트 경험치네. 아, 야, 확킬도 내야 되긴 하네. 일단 경험치가 문제가 아니라 확킬도 내야 되고 내가 싸워서 이기긴 해야 되네. 나는 창쟁이다. 오케이. 오, 이렇게 가방에 들고 1을 바로 창 꼬챙이 들고.
I don't understand why you.